아주 젊을 때부터 왼쪽에 마비가 오고, 그리고 아토피하고 지루성, 피부 질환도 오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담낭암도 생기고.
평생을 앓아온 피부 질환. 10년 전에는 담낭암까지 찾아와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주명신 씨.
수술 끝나고 나서는 자연에서 살아야지만 우리가 이제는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생각에 이제 이렇게 살면서 일단 우리가 달게 먹던 식습관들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천연 당으로 바꾸기 시작을 했죠.
건강 살리는 데에는 식이 조절만한 게 없다고들 하죠. 부부는 부엌에 있던 설탕부터 치우기 시작했답니다.
설탕 대신에 꿀을 넣는 거죠.
아, 초장 만들 때 원래 설탕이 들어가요?
예.
어.
이 설탕 초장이 약간 새콤달콤하니까 달콤한 느낌을 이제는 꿀로다가 하는 거죠.
이제는 모든 요리에 꿀을 넣는 아내. 하지만 처음부터 꿀 요리가 쉬웠던 건 아니라고 하네요.
꿀의 단맛이랑 설탕의 단맛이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설탕의 단맛은 빨리 달아요. 이렇게 근데 꿀의 맛은 좀 진득이 좀 늦게 오는 것 같아요, 단맛이.
음. 음.
그래서 양 조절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설탕 넣는 양이랑 꿀 넣는 양이 양념할 때 그것만 좀 어려웠지.
음. 음.
근데 지금은 다 잘 먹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다 먹어서 <laughs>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설탕을 끊으니 건강해진 건 기본. 단맛의 중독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었답니다. 오늘 준비된 밥상에도 꿀이 안 들어간 메뉴가 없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는 꿀쑥전. 남편 덕에 덩달아 꿀을 먹던 아내도 손발이 따뜻해지는 효과를 톡톡히 보았다네요.
꿀과 이 음식들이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근데 실제로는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음.
설탕이 줄 수 없는 그 달콤함은 질리지가 않아요. 밥맛을 더 땡겨주죠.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에서 면역력의 왕으로 거듭난 부부.
너무 맛있어.
덕분에 꿀 떨어지는 부부 사이는 덤으로 따라왔다나요?